이제 얘들이 의, 의지박약이라고 하기에는 우리도 이만큼 안 나오면 하기가 진짜 어렵다는 거예요.
Rise together, rise together, 함께 일어나자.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어휴, 쟤는 뭐 능력이 있는데 의지가 안 돼. 약해서 저 뭘, 뭘 이렇게 끈기 있게 하지 뭐 이런 말을 하죠. 뭐 동기가 없어 쟤는 뭐, 뭐 그런 거 있죠. 에이디에이치디는 의지박약이다. 의지박약. 근데 진실은 에이디에이치디 경우에는 도파민 회로와 보상 체계가 다르게 작용한다. 이것도 엄청나게 많이 <laughs> 연구가 돼 있어요. 한 명만 얘기한 게 아니고 다 이렇게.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저핵에 있어. Basal ganglia. 거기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아이들이 가장 많이 어, 영향을 끼치는 게 보상체계하고 도파민 회로 쪽. 이 거의 이쪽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되니까 아이가 보상체계와 도파민 회로 쪽이 달라. 전두엽이랑 기저핵이랑 연결이 되면서 보상을 받았을 때 온다고 했을 때 이렇게 행동하는 그런 게 되거든. 동기부여 같은 게. 도파민이 있어야 생각을 하고 배우고 그 다음에 감정도 조절해주고 감정도 표현도 하고 조절도 하고 동기를 내주고, 왜냐하면 상을 받을 것 같은 좋을 것 같으니까 하는 거예요. 뭔가 즐, 뭐 즐거운 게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럴 때 나오는 동기, 그 다음에 움직임. 도파민이 없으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Parkinson's disease는 도파민이 점점 줄게 되면서 움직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도파민이 어떠냐면 기저에 깔려 있어요. 왜냐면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기저에 깔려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 뭔가 이거 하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걸 이제 초콜릿을 봤다거나 뭔가 하여튼 뭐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 엄마 뭐 봤다거나 이랬을 때 그, 그거를 그거가 좋아하는 일이 일어났을 것 같다 할 때 팍 올라갑니다. 그리고 뭐를 상을 줘도 팍 올라가기도 해요. 근데 어 얘들이 이제 똑같은 일, 예를 들면 숙제를 하고 만약에 숙제하고 나면 쿠키를 줬다. 만약에 이제 그걸 제가 권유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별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숙제를 하고 나서 어 뭐 엄마가 칭찬을 해줬다. 어쨌든 숙제를 하고 뭐 나오면 항상 뭔가 좋은 게 있어. 그럼 얘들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맨 처음에는 숙제를 하고 딱 주니까 그걸 줘, 칭찬을 줬을 때 도파민이 딱 올라가요. 근데 얘들이 이제 알잖아. 숙제를 하면 칭찬을 해준다. 아니면 뭐 떡볶이를 만들어준다. 그랬다 치잖아요. 그러면 왜 되냐면 숙제를 하러 들어갈 때 이미 도파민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예상, 그 보상이 올 거라는 예상을 했을 때 도파민이 올라가요. 이게 이제 보통이 보통. 위에 초록색 이게 보통이에요. 그러니까 어, 숙제해라 했을 때 어, 숙제하면 엄마가 떡볶이 만들어주겠네? 아니면 숙제하면 선생님이 칭찬하겠네? 숙제하기 전에 숙제하면 뭐가 일어나지? 하면서 예상을 하고 도파민이 확 올라가니까 그 도파민이 올라가는 게 움직임과 동기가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지겨워도 숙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얘들은 어떻게 되냐? 밑에가 이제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맨날 숙제하면 이거 한다, 숙제하면 선생님이 좋아한다, 이거 맨날 가르쳐서 했는데도 숙제를 하면 떡볶이를 주는 거야 할 때에 도파민이 안 올라가. 별로 안 올라가요. 근데 여러분도 도파민이 안 올라가면 숙제를 안 하실 거예요.
우리는 도파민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내가 숙제를 하면 성적도 잘 나올 거고 대학교도 괜찮은데 갈 수 있고 서 엄마 아빠 선생님이 좋아하고 이 이거에 도파민이 올라갑니다. 도파민이 올라가니까 몸이 움직여지고 시작이 되고 동기가 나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시스템이 달라, 달라서 도파민이 안 별로 안 나와. 근데 이제 만약에 우리 모든 분들도 도파민이 그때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숙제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 진짜로. 그러니까 얘들은 도파민이 안 나와. 그 숙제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억지로 막 엄마가 막 끌고 시켰든지 어쨌든 했어. 그래서 인제 보상을 직접 받으면 그때 인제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러다가 정리가 되면 이거 예상하는 것만으로도 올라가야 되는데 이 아이들이 예상, 이 예상이 잘 안 돼. 이 미래를 보고 now 아니면 not now잖아. now에 없어서 not now에 온다는 거, 미래에 온다는 거 이게 잘 안 돼서 이게 안 나옵니다. 원래도 인제 보, 보통 도파민 한 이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한다면 얘, 이 아이들은 좀 낮아. 보, 보통 도파민도 낮고 뭔가 이렇게 좋은 일을 예상하고 이렇게 어 그러면 그렇겠지 할 때 올라오는 거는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제 얘들이 의, 의지박약이라고 하기에는 우리도 도파민이 이만큼 안 나오면 하기가 진짜 어렵다는 거예요.